공감합니다. 예. 뭐 저도 이렇게 TV로 봐서는 우리 K리그 해도 이렇게 TV로 봐서는 전체적인 게 다 안 보이고 또 볼을 많이 타치하고 안 하고 뭐 골 넣고 안 넣고 이런 것만 보이지 사실 그 세밀한 플레이나 수비를 갖고 움직인다든가 이런 것들은 잘 안 보이는데 관중석에서 직접 보면 전부 다를 볼 수 있죠. 뭐 우리가 하물며 외국인 용병 같은 선수도 비디오 보고 뽑는 것보다는 나가서 뽑는다는 이유가 다 그런 거 볼 안 가졌을 때 그런 선수의 움직임이나 여러 가지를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좀 많이 아쉽죠, 사실. 예. 뭐 그렇게 힘들었다고는 생각은 안 하고요. 그게 이제 뭐냐면 볼을 갖고 하는 거하고 그냥 하는 거하고는 또 차이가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좀 볼을 많이 갖고 하면서 그 체력을 많이 끌어올렸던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지루함 같은 거는 좀 덜했고, 그 전에는 뭐 사실 볼 없이 뛰는 게 많았기 때문에 더 힘들다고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뭐 경기 형식 같은 거를 하면 더 훨씬 또 흥미로울 수 있으니, 그렇게 예전에 비해서 그렇게 훈련량이 굉장히 많았다, 체력 프로그램을 하기 때문에 뭐 혹독하게 훈련을 했다 이런 생각은 별로 안 들더라고요. 오히려 조금 2002년이 오히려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것들이 조금 체계적으로 훈련을 했던 것들이 좀 효과를 보지 않았나 생각하죠. 아, 대단했죠. 저 처음에 이제 운동장 그 1시간 반 전에 도착해서 운동 나가서 잔디를 밟아보고 이렇게 다시 들어오거든요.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그 아시아 주경기장이 다 안 찼었어요. 그러니까 본부석 뭐 관중석 이렇게 가운데만 조금 이렇게 많이 계셨고 꽉 이렇게 들어차지는 않았었는데, 워밍업 할 때도 이렇게 좀 듬성듬성 이렇게 뭐 이렇게 좀 빈 곳이 많더라고요. 근데 딱 끝나고 이제 들어와서 한 15분 정도, 20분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고 딱 나가는데, 딱 나가는 순간에 온통 그냥 막 프레시부터 해가지고 빨갛더라고요. 근데 뭐라 그래야 되나? 전율이라 그래야 되나? 뭐 막 소름이 끼칠 정도고, 그리고 그 애국가가 올라갈 때는 진짜 막 가슴 속에서 뭐 이만한 돌멩이 같은 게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 어떻게 보면은 진짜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살기 같은 거 또 느끼게 되고, 정말 진짜 죽을 각오를 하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었죠. 다른 선수들 다 막 그때 당시는 애국가가 울려 퍼지고 태극기가 올라갈 때는 아마 그런 생각 아니었나 싶어요.
좀 아쉬움이 많죠. 예, 뭐 좀 근데 그건 뭐 제 욕심이고, 뭐 히딩크 감독님이 또 그 체력 테스트나 이런 것들을 다 많이 했기 때문에 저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를 뭐 계산적으로 다 하셨을 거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시간, 주어진 시간 안에 임무를 충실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조금 조카보다는 처음에 선발로 나가서의 득점 성공률이나 이런 것들이 경기 내적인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조금 선발로 다 나와서 시간을 뭐 조금 더 가졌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뭐 결정은 뭐 감독님이 하시는 거니까. 첫 번째는 대표팀에 처음 발탁됐을 때였을 거고, 88년도. 또 2002년 월드컵 4강 들었을 때고, 현역 때 세 번째가 없네. 세 번째는 지도자 하면서 남겨놔야 될까? 가끔 그럴 때도 있어요. 사실 선수 하면서 뭐 욕 많이 먹을 때는 수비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건데 뭐 수비하면 열심히만 하면 되는데 뭐 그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죠. 근데 그건 뭐 스트라이커가 가질 수 있는 그 어쩔 수 없는 그 숙명이에요. 그냥 그만큼 스포트라이트도 더 많이 받고 또 그러니까 누차 그 얘기를 하지만 안 받아들이고 들여지고 있지만 수비보다는 공격에 돈을 더 많이 받아야 되고, 그게 왜냐면 승부를 결정 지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승부에 대한 키를 쥐고 있는 거니까 수비는 뭐 암만 잘해도 비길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또 그 메리트도 있고 또 그런 또 힘든 부분도 있고 그게 매력 아닌가 싶어요. 스트라이커의 숙명 아닌가 싶고. 물론 뭐 그건 핑계일 수도 있지만 제가 영국 유학하면서 맨유 게임을 많이 봤었는데 그때 반니스텔루이가 있었는데 볼터치가 레인저스랑 챔피언스리그를 하는 걸 봤어요. 근데 볼터치가 11번? 근데 3골을 넣더라고요. 나머지 8번은 리턴 아니면 횡패스예요. 아니구나. 슈팅 5개 해서 3골. 나머지 6번은 그냥 리턴 아니면 옆에 패스. 그리고 후반 한 30분 다 돼서 교체해서 딱 나가더라고요. 참 축구 쉽게 하더라고요. 그게 뭐 어떻게 들리면 뭐 우리 주위 사람, 주위 동료들이 너무 못해서 내가 가치가 빛나지 않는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더 전문적으로 봐서는 더 그 사람이 그 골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것도 뭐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요. 예.
더 조금 주위에서 이렇게 완톱보다는 투톱이 낫고, 왜 옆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만큼 플레이하기가 편하고, 완톱 보면 사실 굉장히 어렵죠. 뭐 싸워야 되고 keeping해서 대줘야 되고 또 골도 넣어야 되고 움직여 다녀야 되고 그런 애로사항이 좀 많았죠. 완톱 볼 때가 상당히 그런 부분들이 좀 많았어요. 답답할 때가 상당히 많았어요. 이제 은퇴한 지 한 7년 됐는데 선수 때 자꾸 <laughs> 뭐 그런 생각도 들죠. 다시 태어나 보고 싶어요. 지금 20살이었으면 한번, 20살은 좀 너무 늦고 한 17, 한 15살 정도만 해도 다시 한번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영국 가서 이렇게 규현이 뛰는 것도 보고 지성이 뛰는 것도 보고 많이 봤지만 조금 아쉽죠. 다시 한번 축구를 다시 한번 시작했으면 하는 바람을, 그러니까 그렇게 문득문득 한번 그런 생각을 갈 때가 있어요. 네. 저뿐만 아니라 다 누구나 축구 선수들은 마찬가지고 은퇴한 선수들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다시 한번 태어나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많이 할 거예요 아마. 근데 한국 선수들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봐요. 네. 플레이 스타일이 좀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굉장히 그 베르캄프 선수도 나도 좋아하는 선수인데 굉장히 좀 플레이 자체가 좀 심플하고 좀 우아하고 군더더기 없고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반면에 이제 완벽하게 다 갖출 수는 없잖아요. 뭐 메시 같은 드리블에 뭐 진짜 베르바토프 같은 그런 볼 컨트롤에 막 뭐 크라우치 같은 헤딩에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측면에 봐서는 저랑 플레이 스타일이 좀 흡사한 것 같아요. 조금 파워풀하고 막 이런 것 좀 부족해도 그런 그 섬세하고 우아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지도자 하면서 제일 많이 느끼는 점이 그런 부분이죠. 예, 이상하고 현실하고의 어떤 괴리감을 좁히는 게 굉장히 좀 어렵고, 아직도 뭐 내리에서는 아직도 우리 팀은 바르셀로나 같고 아직도 우리 팀은 뭐 아스날 같은데, 그게 이제 운동장에서 다 나타나지 않으면 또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스트레스. 그러니까 지도자를 감독을 한 2년 이렇게 해보니까 그 적정선을 잘 찾아내는 것도 감독의 능력인 것 같아요. 그게 꼭 그게 이상적인 축구가 다 맞다고는 표현하면 안 되고 그렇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우리 선수들에 맞는 옷을 입히는 것도 상당히 좀 감독이 해야 될 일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죠. 축구는 인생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안에 제가 기쁠 때도 있었고 어려울 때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계속 축구를 하면서 많이 겪었던 게 있기 때문에 그 안에 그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희노애락이 다 들어있는 것 같고, 인생을 사는데 이렇게 좀 계속해서 그 인생에 대한 공부를 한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좋을 때 어떻게 하고 나쁠 때 어떻게 하고 이런 걸 어떻게 슬기롭게 넘기고 하는 것. 축구는 인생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월드컵은 나한테는 월드컵은 스트레스였는데 <laughs> 꿈? 꿈인 것 같아요. 월드컵에 우승하는 것도 진짜 우리 한국 축구가 뭐 10년이 되든 100년이 되든 최고니까 그거를 목표로 해서 나가야 될 거고, 선수도 마찬가지고 월드컵 한번 뛰어본다는 게 그게 보통이 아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뭐 퍼센테이지 따지면 몇 프로 되지도 않을 그 무대를, 그 꿈의 무대를 밟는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영광스러운 거고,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하는 거고, 꿈인 것 같아요. 꿈.